이천이십이 년 이월 넷째 주인 오늘은 지난 한 주간 호주에서 가장 이슈가 됐던 뉴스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MKL 시드니입니다. 지난 한 주간 이슈가 된 소식은 호주 기준금리 인상으로 사퇴 압력을 받고 있는 필립 로우 호주 중앙은행 총재가 평가위원회에 출석한 소식과, 호주 실업률이 상승세로 돌아서며 인플레이션 하락에 기대감이 커진 소식, 호주 학생비자 소지자 근무 제한 조치 완화가 해제되지만 인력난 해소를 위해 졸업비자 기간이 늘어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강경한 고금리 정책 논란으로 사퇴 압력을 받고 있는 필립 로우 호주 중앙은행 총재가 호주 중앙은행의 통화 정책에 대한 평가위원회에 출석해 아홉 차례 연속 기준금리 인상 결정에 따른 호주 가정에 대한 영향과 추가금리 인상 가능성 등에 대해 집중 질문을 받았습니다. 호주의 기준금리는 지난해 오월 영 점 일 퍼센트였으나 이후 아홉 차례 연속 인상을 단행해 현재 삼 점 삼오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기준금리의 연속 인상으로 가계빚 상환 부담에 서민 고통은 증가하고 있습니다. 반면 새로운 연구에 따르면 호주의 주요 시중은행들은 기준금리 인상으로 연간 백사십억 달러의 이자 이익을 볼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이 때문에 일부 경제 전문가들은 기준금리 인상에 제동을 걸 필요가 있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필립 로우 총재는 중앙은행은 금리 정책을 통해 인플레이션을 통제하는 것이 책무이다 라는 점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현재 호주 인플레이션은 칠 점 팔 퍼센트로 대단히 높은 수준을 기록했는데요. 지난해 십이월 정점을 찍은 것으로 분석되기도 했지만 현재 임대료와 에너지 요금 폭등으로 생활고는 한층 가중이 될 전망입니다. 이 때문에 총재는 인플레이션 통제를 위해 금리 인상은 불가피하다라고 주장하며 추가 금리 인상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고 밝혔는데요. 사람들이 정말 고통받고 있는 걸 이해하고 있지만 동시에 인플레이션을 잡지 못하면 이는 곧 더 높은 기준금리와 더 높은 실업률을 의미한다라고 답변했습니다. 로우 총재는 시중은행들의 막대한 이윤 창출에 대해서도 장기적 관점에서 국가 경제를 위해 바람직하다라고 말했습니다. 커먼웰스 은행은 기준금리의 연속 인상으로 십이월 말까지 육 개월 동안 오십일억 오천만 달러의 순이익을 달성한 상황입니다.
이어 총재는 모기지 상환 부담으로 고통을 받는 이들은 믿기 힘들겠지만 이윤을 내는 탄탄한 은행을 두는 것은 장기적 관점에서 국가에 이롭다라고 발언했는데요. 하지만 동시에 은행들이 기준금리 인상분을 모기지 고객들에게 재빨리 전가하는 한편 저축 및 예금 계좌에서는 인상분을 빠르게 반영하지 않고 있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짐 차머스 연방 재무장관은 호주 경쟁소비자위원회에 시중은행들이 예금 계좌에 대한 기준금리 인상분 반영을 지연하고 있는 문제에 대해 조사를 요청한 상황인데요. 에이씨씨씨는 해당 사안에 대한 보고서를 십이월 일일까지 짐 차머스 연방 재무장관에게 제출할 예정입니다. 한편 필립 로우 총재는 일부 의원들이 제기한 사퇴 압력에 대해서도 단호히 거부하며 임기를 마칠 것임을 분명히 했는데요. 아홉 차례 기준금리 인상 결정은 이사회 구성원 아홉 명이 내리는 것으로 연대 책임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올해 일월 들어 호주 실업률이 상승세로 돌아서자 인플레이션 하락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호주 통계청에 따르면 일월 실업률은 삼 점 칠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전달의 실업률 삼 점 오 퍼센트를 윗도는 수치입니다. 일월 고용자 수는 전달보다 만 천오백 명 감소했는데 풀타임 고용은 사만 삼천삼백 명이 줄었고 파트타임 고용은 삼만 천팔백 명이 증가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노동시장 참가율은 육십육 점 오 퍼센트로 예상치인 육십육 점 육 퍼센트에 소폭 밑돌았습니다. 경제 전문가들은 실업률이 현 상황에서 상승세를 타면 고공행진을 이어가고 있는 호주 소비자 물가지수가 상당 부분 억제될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현 상황에서는 사실상 일시적으로 실업률 상승을 원하는 경우가 있다 하면서 이를 통해 임금 상승률이 억제되고 인플레이션 상승률 역시 통제될 수 있을 것으로 믿기 때문인데 이 점이 바로 호주 중앙은행이 바라는 현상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코로나 팬데믹의 즈음에 심각한 인력난 해소책으로 해외 유학생들의 주 이십 시간 근무 제한 조치를 완화했던 연방정부가 올해 칠월 일일부터 이를 다시 정상화합니다. 즉 해외 유학생 주 이십 시간 근무 규정이 칠월 일일부터 재적용되는 것입니다. 정부는 해외 유학생 비자 소지자의 호주 체류의 취지는 학업이다 면서 학업과 근로의 균형이 중요하다라는 원칙론을 상기시켰는데요. 정부는 해당 교육기관에서 등록을 취소하거나 수업 참석 중단 혹은 성적 미달 경우에는 비자 규정 위반으로 간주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와 함께 정부는 해외 유학생들에 대한 학위 취득 후 호주 내 취업 기회를 더욱더 넓힌다는 원칙을 재확인했는데요. 정부는 국내의 인력난 해소를 위해 학사 학위 이수 해외 유학생들에 대해서는 졸업 후 호주 내 취업 가능 기간을 기존의 이 년에서 사 년으로, 석사학위 취득자는 삼 년에서 오 년으로, 박사학위 취득자는 사 년에서 육 년으로 연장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오늘은 금리 인상으로 사퇴 압력을 받고 있는 필립 로우 호주 중앙은행 총재가 평가위원회에 출석한 소식과 호주 실업률이 상승세로 돌아서며 인플레이션 하락의 기대감이 커진 소식, 호주 학생비자 소지자 근무 제한 조치 완화가 해제되지만 인력난 해소를 위해 졸업비자 기간이 늘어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이번 주 호주 주간 뉴스는 여기까지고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